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제 소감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저희 라방이 너무 오랜만에 켰는데 지금 이렇게 마무리되는 게 너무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어? 그럼 어떻게 밤새도록 할까요, 저희? 들어올 준비 됐어요?
지금 조금만 더 떠들면 안 돼요? 같이?
네. 조금만 더 할까요, 그럼?
아 그러면은 한, 한 12시간만 할까요?
네, 그러면 지금
황, 황정희님께서 동규님 오늘 너무 이쁘다고, 정말 이쁘다고.
그럼 무슨 일이에요?
아까, 아까 저 계속 보여서 읽고 싶었는데.
오늘 무슨 일? 오늘 무슨 일? 어떤 어떤 뭐, 뭐 하셨어요?
어린 사탕님께서도 이동규 사랑해, 이동규 사랑해.
아, 근데 형이 아- 오늘 앞머리를 좀 바꿨네.
어, 아까부터 읽고 싶어.
그래서 엄청 좀 느낌이 다르긴 하다.
우리 오늘 일정이 있었잖아.
스케줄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저희가 얼굴이 부, 붓기가 잔뜩 빠진 상태입니다.
오늘 스케줄이 있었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네, 가지 마세요. 여러분, 저, 저희도 계속 하고 싶어요. 지금 8시 53분인데 그럼 여러분들 12시까지 가능하시겠어요?
그 12시가 내일 12시, 내일 모레 12시예요.
아니 만 명 오실 때까지 우리 기다리지 않았어?
어? 맞아요.
12월 18일 건국일로 해주자, 하- 하자고 취미부자님께서 하시는데, 어떻게 우리 Forténa 킹덤 오늘 건국일로 지정을 할까요?
네. 어? 그러면은 우리 Forténa 우리 포데이즈만 알고 있는 우리 그럼 킹덤의 건국, 어, Forténa 킹덤의 건국일 오늘 18일
2023년 12월 18일 오후 6시 Forténa 킹덤의 건국일로 제정되었나이다.
드디어 선정되었나이다.
아...
아, 네. 오늘 12월 18일
탕탕탕
근데 그 전에 우리들 네 명이 모인 날은 4월 27일.
Forténa 킹덤의 건국일로. 그렇죠. 잊을 수 없죠.
그걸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4월 17일.
2023년 4월 27일 포르테나의 건국일로 제정했 지정
아, 아 건국이 아니라
네.
건 Forténa 4명이 만난 날이다.
Forténa, Forténa 네 명이 만난 날.
나이다. 아, 탕탕탕.
탕탕탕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이런 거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화기애애지잖아요.
그 fast forward 그 여권 발급해 주시라고 저희 킹, 킹덤 킹덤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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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아.
아. 자, 영택이.
네, 저 오늘 이제 소감을 발표하자면 사실 한 3, 4일 전부터 너무 설레고 있었고 자, 제
네.
네.
소감 좀 집중해주세요.
아, 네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아니.
미안해요.
너무 설레고 있었고 정말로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반응을 보여주실지에 대해서도 어, 의식을 안 했다고 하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 정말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같이 이 저희가 열심히 노력한 이 곡들에 대해서 어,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도 여러분 우리 호랑님들께서 너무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너무 또 공휴일로 지정하자 공휴일로 하자 이런 말까지 너무 거창하게 해주시니까 오늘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네. 네.
<laughs> 그래서 너무 오늘 재밌고 또 행복하네요. 오늘 집에 그냥 가서 잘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또 수다 한바탕 떨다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그럼 기분을 담아서 킹덤 이행시 킹!
킹랑스럽다.
덤.
덤덤하다.
킹!
킹 받는다.
덤.
덤이다.
킹!
혼에서 냄새 나지?
이걸 이렇게 받나? 킹! 킹 어디 피어나요? 킹!
킹덤 건국일은
덤! 네.
너무 어렵네요.
네, 그게 어렵네요.
킹덤으로 걸려.
계속 계속 들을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나 너무 당황했어 지금.
저희 팀의 유일한 P인데 저도 실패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응?
동경, 오늘 소감 한 말씀.
소금, 소금. 우리 너무 어저께 대구 갔다
그러니까,
아
왔잖아.
맞아.
맞네요.
대구 와서 진짜 거의 두 시간 자고 우리 지금.
대구, 대구 콘서트 끝나고.
저 실제로 두 시간 잤습니다.
네.
하루 종일. 자, 소감.
네.
솔직히 저희가 어, 이 앨범을 만들면서 그 선곡 과정부터 어, 원했던 바가 이 다섯 곡을 하면 이 수록을 하면서 무한 반복으로 질리지 않고 들을 수 있는 곡으로 선정하자고 저- 우리가 계속 회의를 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정말 제가 생각해도 무한 반복으로 들을 수 있는 곡들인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잘 부르기도 하였지만 <laughs> 그리고 좀 중독성 있는 그런 어, 요소가 많았고 해서 나름 저는 뿌듯했고 저는 원래 제 곡을 잘 안 듣거든요.
맞아요. 네. 네.
음.
그쵸.
안, 안 듣는데 아, 이 앨범은 좀 많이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왜냐면은 우리 네 명이 다 들어가 있잖아.
아.
음.
와우.
내가 혼자 하면 내 건 잘 안 들어요.
음.
근데 이제 네 명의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자주 듣고 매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동경이 저렇게 말하면 정말 진심이거든요.
근데 진짜 동규 형이 이 완전 진짜 극찬이잖아요.
네. 극찬이죠.
근데 그만큼 저희가 저 진짜 제가 들어도 너무
음. 네.
근데 난, 진, 난 진짜 깜짝깜짝 놀랐어요.
좋게 나오잖아요.
지금 우리가 모니터링 좀 했잖아요.
맞아.
이제 모니터링 하고 어느 정도 부분 좀 수정해두고 막 이런, 이런 피드백을 줘야 되니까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 특히 Believe 같은 경우는 아 Believe래 어, 폴링 스타
맞아요. 음. 폴링 스타.
아,
같은 경우는 이 첫 전주부터 갑자기 막 뭉클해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오늘 차에서도 듣고 오는데 눈물 날 뻔했어.
음.
나 진짜 호르몬인가?
음.
<laughs> 눈물 날 뻔했어요. 지금 와 그런데 지금 목소리들 하나씩 나오는데 아 이 내 동생들 진짜 많이 어, 성장했다라는 그런 진짜 나 진짜 눈물 날 뻔했어 아까 차 타고 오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음악적으로 성장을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제 더더욱 더 많은 우리가 선곡이 기다리고 있고
음. 음. 맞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다음 또 프로젝트도 우리가 또 좋은 곡을 많이 해야 되니까 또 머리를 맞대야.
맞아요. 네.